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라. 2021 발로란트 챌린저스 코리아 스테이지 1 플레이오프 첫 경기 보고 오셨습니다. WGS가 또 한 번 마루게이밍을 꺾었는데요. 그럼 이번 경기 매치 MVP 중에 한 명인 루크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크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복수를 꿈꿨던 마루 게이밍에게 또 한 번 패배를 안겨줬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스플릿 10대 2로 이겼을 때 좀 아, 이겼다. 아무것도 아니구나 했는데 좀 밀려가지고 좀 걱정했는데 이겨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전반전 복수를 후반전에 조금 당하기도 하셨던 것 같은데 기분이 어땠나요?
<laughs> 좀 많이 당황스럽더라고요.
<laughs> 네.
저지 맞으니까 좀 정신이 아득한.
아, 네. 그래도 뭐 어찌됐건 승리를 가져가셨으니까 기분이 좋으실 것 같고요. 특히 오늘 루크 선수 굉장히 컨디션이 좋으셨던 것 같습니다. 프랙처에서 에이스를 하시기도 하셨는데 오늘 본인 플레이에 얼마나 만족하시나요?
오늘 13시간 잡고 왔거든요. 그래갖고 네, 컨디션 최강이었어가지고 매우 만족합니다.
13시간 자고 오셨다고요? 네. <laughs> 네, 꿀잠 주무시고 컨디션도 좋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원래 루크 선수는 킬조이 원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는데 지금 또 체임버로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같은 감시자지만 킬조이가 아니라 체임버를 선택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가장 큰 거는 오퍼 변수 때문인 것 같아요. 그리고 킬조이가 이제는 너무 많이 분석돼가지고 맨날 하던 것만 하니까 저희도 변화를 시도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루크 선수의 좋은 에임이 또 체임버에서 잘 발휘가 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WGS가 속공과 지공을 적절하게 활용을 하면서 굉장히 짜임새 있는 플레이로 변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 영향이 있었던 걸까요?
일단은 건라이크 선수가 항상 잡아주는 게 큰 원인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 인게임 오더인 갈라이크 선수의 영향이 컸다.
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패치가 적용이 되면서 아스트라를 배제한 조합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새로운 메타에는 많이 적응을 하셨을까요?
네, 아까 자극제 들고 뛰는 거 보셨겠지만은 <laughs> 적응 완료된 상태입니다.
아, 적응 완료됐다. 아, 그럼 앞으로도 뭐 전략의 변화가 조금 있을 수 있을까요?
네, 다른 맵들도 약간 비슷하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도록 하고요. 다음 상대는 이제 WGS의 손으로 올려준 1위로 올려줬죠. DRX를 만나게 됐습니다. DRX에게 감사 표시로 뭐 무공 돈가스나 소고기 같은 거 받지 않으셨나요?
하나도 못 받아가지고 복수해드릴 생각입니다.
<laughs> DRX에게 그럼 한마디 해주시죠.
하나라도 주셨으면 좀 봐줬을 텐데 아무것도 안 받아서 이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DRX 팀에서 지금 꼭 이 인터뷰를 봐야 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루크 선수의 부모님이 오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부모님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오늘 경기장에서 보는 건 처음인데 또 오랫동안 못 봐가지고 앞으로 <laughs>
네. <laughs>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도 눈물이 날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제대로 효도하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도 좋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WGS의 루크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 경기는 담원기아와 홀리몰리가 준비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저녁 맛있게 드시고 끝까지 발로란트와 함께해 주세요.